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제가 가본 차박지 중에 최고의 베스트입니다. 맛있겠죠, 카레? 카레와 깍두기. 오늘 요리는 초간단 <laughs> 전자레인지로 다 데워서 먹습니다. 아, 한 다발의 꽃다 부케를 연상하는 포레스트 시즌 쓰리 너무 예쁩니다. 위로도 회전이 돼요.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회전을 할 수 있어. 위쪽으로 시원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제가 오늘 가고자 하는 그 차박지 자리가 있으면 좋겠네요. 음. 그렇습니다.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저 레이는 저기 있습니다. <laughs> 어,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스카이님들. 어, 오늘은 어, 무의대교, 무의대교 건너기 전 샛길로 들어와서 차박지를 오늘 잡았는데요. 여기 너무 좋아요. <laughs> 다행히 저는 오기 전에 여기 자리 없을 줄 알고 조마조마했었는데 다행히 오늘 평일이라 자리가 있습니다. 너무 view가 좋아요. 오늘 여기서 한번 일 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진짜 view가 너무 좋아요. <laughs> 세상에, 여기 서해 바다인데, 서해 바다인데 동해 바다 부럽지 않습니다. view가 완전 죽이네. 바다 색깔 너무 이쁘다. 배가 고픈 관계로 밥을 만들어 먹겠습니다. 오늘 햇반을 가져왔어요. 응, 어떻게? <laughs> 헐. 일 분 삼십 초. 오늘은 간단하게 햇반으로. 가래 일 분. 얘는 일 분. 가래도 전자레인지에. 오늘은 간단하게 전자레인지로 다 하네요. 음, 맛있게 익었습니다. 이렇게 카레를 부어서 김치도 넣었습니다.
맛있겠죠, 카레? 카레와 깍두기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요리는 초간단 <laughs> 전자레인지로 다 데워서 먹습니다. 음, 전자레인지에 있으니까 너무 편해요. 여기 뷰 너무 좋다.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옆에, 바로 옆에 사람들이 많아서 오늘은 말을 <laughs> 별로 안 하겠습니다. 다 먹고 마지막 한 입. 마지막 아니구나. 한 숟가락 더. <laughs> 음, 음, 너무 좋다.
이번에 마켓 우리빌에서 포레스트 시즌 쓰리 탁상용 무선 미니 선풍기를 보내주셨어요. 어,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그 차박이나 캠핑 할 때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스카이님들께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정말 어디에 갖다 놓아도 집에서나 차박이나 캠핑 시에 어디에 놔둬도 정말 잘 어울리는 선풍기예요. 요새 집집마다 선풍기들이 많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진짜 선풍기 저희 집에 어, 차박용 선풍기만 해도 벌써 다섯 대 정도 있고요. 정말 많아요. 저 이 디자인 너무너무 예쁘고 여러분들에게 정말 꼭 소개시켜주고 싶어요. 어, 색상은 베이지 색상과 그린 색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베이지 색상이 예뻐서 베이지를 선택했어요. 디자인이 진짜 예뻐요. 이렇게 버튼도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 깔끔하고 예쁜 디자인이죠. 배터리 용량은 사천 밀리암페어이고요. 충전 포트는 C타입, C타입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C타입 포트로 충전은 총 여섯 시간 정도 만에 충전할 수 있고요. 가장 약한 바람에서 열세 시간까지 무선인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출력은 한 오 와트 정도 됩니다. 오 와트 정도고 무게는 사백육십오 그램 정도, 사백육십오 그램 정도 되어요. 되게 가볍고 디자인이 꼭 한 송이 꽃을 <laughs> 연상케 하는 그런 부케 같은 느낌의, 어, 부케 꽃다발 아시죠? 부케 같은 느낌의 선풍기예요. 디자인이 너무너무 예뻐요. 볼수록 진짜 예쁩니다. 한 손에 딱 이렇게 들어오기에도 정말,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렇게 밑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서 미끄러지지도 않고 굉장히 예뻐요. 버튼이 원 버튼으로 이 버튼 하나로 모든 걸 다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각도는 수동으로 조절하고 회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어, 시작 버튼, 완료 버튼, 이렇게 한 버튼으로 모든 것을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상하 좌우 이렇게 위로도 구십 도, 구십 도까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선풍기 안에 내부의 날개도 기존의 삼 엽 날개에서 칠 엽 날개로 바뀌어서 좀 더 부드럽고 섬세한 바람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너무 괜찮죠? 이렇게 한번 꾹 눌러주면 바람이 일 단계, 수면풍 정도로 주무실 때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풍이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주면 이 단계 자연풍, 그 다음에 한 번 눌러주면 삼 단계 강풍으로 이렇게 소음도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소리는 사십에서 육십 데시벨 정도인데 사용하기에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생활소음 정도입니다. 이렇게 회전, 회전 꾹 눌러주면 회전이 됩니다. 이렇게. 음, 너무 시원해요. 너무 예쁘죠? <laughs> 일단 디자인이 너무너무 예쁘고 한 묶음을 부케 같은 느낌. 이렇게 각도 조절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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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동으로 각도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이 각도 조절을 한 상태에서 회전을 해도 되고 위로도 회전이 돼요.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회전을 할 수 있어요. 위쪽으로 시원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상하 좌우 이렇게 돌리면 이거 화살표 표시가 있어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 딸깍하고 분리가 되어서 청소하기도 편해요. 마켓 우리빈 포레스트 시즌 쓰리. 아, 한 다발의 꽃다 부케를 연상하는 포레스트 시즌 쓰리. 너무 예쁩니다. 어, 이 선풍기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을 위하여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어, 제가 링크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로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또 가성비 비싸지 않고 너무 좋습니다. 어, 마켓 우리빈 포레스트 시즌 쓰리 선풍기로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처음 왔을 때보다 물이 많이 빠졌어요. 지금 간조기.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제가 가본 차박지 중에 최고의 베스트입니다. 너무 좋고, 어, 정말 힐링됩니다. 파도 소리 들리고, 여기는 바닷물이 완전히 빠져나가지가 않네요. 아까 바닷물이 나, 나갔는데 밑에 잠깐 보더니 다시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여기 정말 최애 차박지가 될 것 같아요. 이제 과일을 한번 깎아 먹어볼까요? 방울토마토하고 참외를 가져왔어요. 이거 칼이 너무 잘 들어. 저번에 그 칼을 비웠어요. 손을. 손을 비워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이거 깎을 때. 칼이 너무 잘 들어가지고. 음, 참외가 너무 달아요. 방울토마토. 견과류. 음, 맛있어.
그동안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굉장히 우울했, <laughs> 약간 좀 우울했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따뜻한 햇빛도 쏘고 바람도 살랑살랑 맞으니까 너무 너무 힐링되고 어, 몸이 정말 좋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사람은 햇빛을 쏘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밖에 나와서 햇빛 쏘고 이런 게 정말 감사합니다. 일몰이 지려고 합니다. 어, 추워. 좀 되니까 완전 추워. 누룽지탕. 누룽지. 이렇게 데워서 누룽지탕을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요. 어머나, 이거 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더 끓이고.
저녁 되니까 날씨가 너무 추워져요. 날씨가 추워집니다. 이 따끈한 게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따끈한 거 먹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겠죠? 음, 음, 맛있다. 오, 저녁 되니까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음, 저녁 되니까 엄청 추워져요. 바깥 풍경을 했습니다. 달. 이렇게. 제레야는 이렇게 밝습니다. 밤 풍경. <laughs> 근데 이렇게 다들 장작대고 있는데 저만 장작 안 되네요. <laughs> 야경이 너무 멋지다. 다른 분들은 다 장작을 떼고 있는데 저만 장작을 안 떼고 있어요. 음, 멋있다. 어우, 멋있다. 야경이 너무 멋지네요. 음. 제레야는 너무너무 아늑합니다.
요즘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요. 옛날에 어, 좀 많이 아팠었는데 어, 최근에 좀 좋아져서 열심히 여행 좀 다니고, 예전에 아프던 그 병이 다시 재발된 것 같기도 하고 몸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일단 몸이 안 좋고 근육이 온 몸이 쑤셔요. 쑤시고 너무 아픕니다. 어, 그래서 아, 유튜브를 접어야 되나 <laughs> 고민까지 했습니다. 진짜 그 정도로 몸이 안 좋습니다 요새. 혹시 제가 유튜브를 영상을 만약에 제가 중간에 어느 순간 안 올리게 되면 제가 몸이 너무 안 좋다고, 안 좋아서 쉬는, 잠시 쉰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 앞으로 구월달 어, 드디어 올 것이 오고 말았습니다. 어, 무분별한 캠핑족과 알박기족 덕분에 <laughs> 어, 드디어 올 것이 오고 말았습니다. 구월달, 구월 이십일인가? 구월, 어쨌든 구월부터 이제 공영주차장 차박을 못하게 되었어요. 어, 스텔스, 오로지 차 안에서 하는 스텔스 차박도 모두 안 될 것인지 그것까지는 아직 정확하지가 않은데, 어, 어쨌거나 공영주차장에서 이제 차박을 못하게 되었고, 어, 캠핑카나 이제 이런 사람들은 주차하는 것조차도 좀 눈치가 보일 정도가 된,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차박하는 차박지가 굉장히 줄어드는데, 이 선의의 피해자들이 엄청 늘어났잖아요. 진짜 우리같이 어, 깔끔하고 깨끗하게 차박하시는 분들은 정말 억울해. <laughs> 억울해. 아니, 그냥 주차장에 밤에 텅 빈 주차장에서 주차조차 한다, 할 수 없게 된다는 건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네 진짜. 차 안에서 스텔스 차박도 불법이 될 건지 아직 그런 것 같이 세세하게 말은 없는 것 같은데, 어쨌거나 스텔스 차박은 좀 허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뭐, 어, 이게 이 법을 만든 취지가, 어, 알박기, 그리고 뭐 주차장에서 텐트 치고 막 이렇게 맨날 며칠 이렇게 피해주고 더럽게 쏘고 이런 분들 때문에 이런 제도가 생긴 것이기 때문에 저희들 같이 이렇게 스텔스, 조용히 스텔스 한 사람들은 좀 예외를 좀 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어쩌다가 이 지경까지 온지 모르겠네. 어쨌거나 어, 그런 얌체족들에게 특단의 조치가 취해진 건 정말 반가운 어, 소식이긴 하지만 어, 제발 스텔스 차박만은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불을 깔려고 나왔어요. 이제 조명 끄고 이제 자야겠습니다. 하나씩 끄고 얘도 끄고 잘 준비. Good morning. 아침이 밝았습니다. 날씨가 잔뜩 흐리네요. 어제는 날씨가 그렇게 좋더니 오늘은 잔뜩 흐렸네요. 날씨가 잔뜩 흐렸습니다. 어, 오늘 출근해야 되는 관계로 여기서 정리하고 이제 떠나겠습니다.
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